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이 못생긴 우리 투건조아님하고 같이, 예, 한번 이 근처에 와서 한번, 여기가 광주 정광산? 예, 그쪽에 한번 등화를 왔는데 마땅한 장소가 없습니다. 그냥 적당히 여기서 할 건데, 이 집이 일단 지금 사람은 안 사는 집 같은데 거기에 처마에 이렇게, 자, 보이십니까? 왕바다리가 집을 지었습니다. 이야, 많습니다. 유충도 많고 번데기도 있고 막 나를 쫙 째려보죠. 내가 불을 딱 붙이고 가까이 가니까 다행인 것은 이 왕바다리는 이렇게 성질이 싸나운 편은 아닙니다. 사실 아주 싸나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만 안 가면 공격을 잘 안 합니다. 근데 이 시커먼 놈은 뭐야? 야, 이놈 좀 포스가 있어 보이는데, 이 시커먼 놈? 이게 여왕인가? 오, 이놈이 약간 포스가 있어 보입니다. 관리도 좀 하고요. 음, 다른 놈들은 색깔이 좀 약간 연한데 그놈만 유독이 새카맣습니다. 새카맣고 좀 세 보입니다. 관리를 다 하고 있군요, 그놈이. 음, 야, 유충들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보이시죠? 움직이는 거. 자, 이런 말입니다. 이런 시커먼 놈. 이거 또 한 마리 날라왔다. 야, 무섭다. 무섭다. 설마 나를 쏘진 않겠지? 나를 쏘면 진짜 내가 니들 다 체포한다. 경고했어. 알았지? 절대로 날 체포, 날 공격하면 안 돼, 이놈들아. 음, 자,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. 아, 조심해야 됩니다. 이런 거 할 때는. 자, 유충들이 엄청나게 많죠? 엄청나게 많습니다. 번데기도 보이고요. 공격조가 지금 더듬이를 딱 파고 날 쳐다보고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오면 아마 씩 날라와서 나를 쏠 것 같습니다. 어휴, 또 한 마리 날라왔네. 어허. 야, 꽤 큰 집단입니다. 집도 굉장히 크고요. 야, 멋있다. 멋있다, 멋있다. 집을 이렇게, 근데 바로 여기가 이렇게 돼서 비 맞을 것 같은데. 허허, 멍청한 놈들. 좀 안쪽에다 집을 짓지 않고. 어쨌든 간에 한 이삼십 마리가 지금 여기서 서식하고 있습니다. 이삼십 마리 정도요. 음.
야, 멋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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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선명하게 한번 잘 감상해 보십시오. 이 시커먼 놈이 대장인 것 같습니다. 시커먼 놈들이. 와, 멋있습니다. 너무 가까이 가면 위험하니까 이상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왕바다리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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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